오늘은 주기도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주기도의 전반부 마지막 대목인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기에서 하늘이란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통치고 완벽하게 이루어진 장소를 의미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바로 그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하늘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전망하면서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믿음이란 답이 나올 때까지 불확실한 시간을 견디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인내하고 버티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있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률이 아닌 확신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완벽하게 완성되는 그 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 대한 신뢰를 의미합니다. 믿음이란 내가 결심하고 내가 결단한다는 뜻이 아니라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리킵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강한 긍정을 신뢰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희망이 바로 우리 신자의 희망의 원천입니다. 믿음을 다른 말로 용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답이 나올 때까지 불확실한 시간을 견뎌내는 것이 바로 용기요, 믿음이요, 신념입니다. 그리고 그 불확실한 시간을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막에도 무엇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우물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 광야 같은 인생 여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우물이 우리의 삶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물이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좌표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무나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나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아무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삶을 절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무엇이 있을 때입니까? 믿음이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확신과 믿음의 좌표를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사랑할 힘을 주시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낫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절제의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인간은 유한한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근원적인 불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철학자 하이데거는 바로 이 인간이 처한 이 비극적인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하이데거가 말하는 구원의 길이란 인간이 자신이 지금 죽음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회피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결단을 내릴 때에 불안을 이겨낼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인간이 근원적인 불안을 떨치기 위해서는 죽음을 가식 없이 대면하고 양심의 소리를 들으면서 거기에 따라 살아갈 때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하이데거는 말합니다. 한마디로 실존적인 결단을 내리게 되면 두려움을, 불안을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실존적인 결단은 누가 내리는 걸까요? 내가 내리는 겁니다. 내가 결심하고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왜 인간은 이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할까요? 왜 죽음을 우리는 두려워할까요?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인간은 죽음과 함께 마주하게 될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 죄 때문에 우리는 그 죽음을 끔찍한 심판으로 인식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비로운, 자비로운 심판자이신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심판하심으로 죽음을 우리 신자의 뒤로 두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 대신 고통과 심판을 받으셨고 부활을 통해 인간의 한계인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죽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에게 더 이상 해를 끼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의 위협 아래에 놓여 신음하는 인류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기도 네 번째 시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받아야 될 죽음의 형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이 땅에서의 삶의 마침표를 찍을 때 단지 죽음뿐만 아니라 우리 신자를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신자가 죽을 때 신자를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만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아빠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맞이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여전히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인 것처럼 두려워합니다. 그 두려움이 인간을 끊임없이 좌절시키고 의심하게 만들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에 충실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다시 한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죽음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맞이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반대말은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의 근원지는, 그 두려움의 원인은 어디 있을까요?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유한함에 있지 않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이 죽음의 문제, 불안의 문제를 극복하려는 이 교만이 모든 불안의 원인입니다. 더 나아가서 왜 이 시대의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즉 계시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내 믿음이 부족해서, 내가 결단을 못해서, 내가 미적거려서 불안한 게 아닙니다. 나는 원래 약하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넘어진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두려움과 불안의 근저에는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땅에서만 살려고 하는 자세와 태도 때문에 두려움이 비롯되는 겁니다. 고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계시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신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는 믿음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퇴임사에서 퇴임 연설을 할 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민주주의는 우리가 두려움에 굴복할 때 무너진다. 민주주의는 언제 무너진다고요? 우리들이 두려움에 굴복될 때 민주주의가 위기에 봉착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민주주의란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 자신들이 스스로 우리의 삶을 정복하고 이끌어가는 게 아니고 민주주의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의 미래를 동료 시민의 손에 기꺼이 맡긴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두려움이란 동료 시민과 국가와 법 질서에 대한 신뢰가 사라질 때 발생합니다. 신뢰가 사라지는 자리에 두려움이 엄습하고 그 두려움이 결국 서로를 불신하게 만들고 누군가를 혐오하게 만들고 또 이 강력한 이 불안을 돌파해낼 수 있는 어떤 강력한 힘을 가진 자를 찾게끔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려움은 불안으로 이어지고 두려움은 성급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두려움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무너뜨립니다. 두려워할 때 무기력감을 느끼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을 내가 통제하려는 통제 욕구가 더 우리 안에서 솟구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할 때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믿음을 갖게 됩니다. 확률이 아닌 확신을 선택하게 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세상을 사랑의 눈으로, 능력의 눈으로, 절제의 눈으로, 서로 신뢰한 눈으로 바라볼 수가 있게 됩니다. 선에 대한 믿음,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을 때 우리는 증오와 혐오와 분노에 맞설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물리치는 것, 불안을 물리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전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된 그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완성되기를 갈망하고 희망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확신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절제하는 마음과 사랑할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다 우리 인생의 주인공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드라마의 중심은 내가 아니고 누구일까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서로를 신뢰할 수 있고 이끌어줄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켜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받은 복 중에 가장 큰 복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뭘 지금 좋았다고 말씀하십니까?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 그 중에서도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좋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것, 내가 지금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크고 감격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 이보다 더 축복이 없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가족들의 한번 손을 한번 옆에 사람을 손에 한번 잡아보십시오. 내가 여기 있고 자녀들은 내 옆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축복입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모든 은총은 바로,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생명체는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칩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주어진 것이지만 저절로 유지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들이 감사하지만 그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계속 지탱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은 발버둥을 칩니다. 때때로 시련을 겪게 됩니다. 모든 존재는 바로 그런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 여러분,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생들은 언젠가 발버둥을 치고 열심히 살고 노력하고 분투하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은 좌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무너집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피조 세계가 겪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살아있음이 축복이라면 인간의 유한함도 축복입니다.
내가 있다는, 내가 존재한다는 그 하나님의 축복도 축복이지만 언젠가 우리의 삶이 무너진다는 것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두려운 일이고 얼마나 충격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너진다는 것, 이것은 충격일 뿐만 아니라 경이입니다. 누가 우리 인생을 무너뜨리기 때문일까요? 우리의 이 땅에서 장막집이 무너지는 것은 누가 주도하시는, 누가 주관하시는 사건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존재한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인간은 언젠가 무너지게 됩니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죽음을 누가 주도하셨다고요? 내가 늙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병 걸려서 죽는 게 아니에요. 누가 주관하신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유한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우리 유한성 너머의 무한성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 축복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는 것 역시 하나님의 경이로운 축복의 섭리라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의 살아있음에 주가 되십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때에 이 땅에서의 삶이 마무리될 때 역시 그 섭리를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살아있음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삶을 마감하는 건 역시 하나님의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유한한 삶을 살다가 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사는 동안 정말로 중요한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과거와 미래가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누구에게 전수됐습니까? 이삭에게. 이삭의 믿음이 야곱에게. 그 믿음이 계속 돌고 돌아서 열두 제자에게, 그리고 돌고 돌아서 누구에게 바톤 터치가 된 겁니까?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인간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짓는 일을 우리들이 하나님께 사명으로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어달리기의 선수의 임무가 그러하듯이 우리는 그 연결을 바르게 이루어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허투루 낭비할 수 없습니다.
윌리엄 블레이크라는 시인이 순수의 전조라는 시를 썼습니다. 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보라. 그대의 손바닥에 무한을 쥐고 찰나의 순간에 영원을 담아라. 블레이크가 말하는 이야기 역시 연결 짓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과 하늘을 연결 짓는 삶. 한 알의 모래라는 것은 고정된 하나의 표상을 의미합니다. 작은 고립된 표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라는 전체를 바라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너무 미약한 존재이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대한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한 송이 들꽃이라는 이 현상계의 상징이 궁극적으로 천국을 가리키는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대의 손바닥에 무한을 쥐고 유한성의 상징인 손바닥에서 무한한 영원함을 내다봅니다. 스티브 잡스가 바로 이 그대의 손바닥에 무한을 쥐고라는 이 시의 이 대목을 통해서 영감을 받아서 아이폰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찰나의 순간에 영혼을 담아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순간순간 찰나의 순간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영혼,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영원한 삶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의 모래나 한 송이 들꽃과 같이 미미한 존재지만 그 미미한 유한성을 뚫고 무한한 세계를 헤아릴 수 있어야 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 땅에 허락되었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미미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과거와 미래와 연결짓는 사명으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비록 우리는 유한한 삶을 살다가 떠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과거와 미래는 우리들을, 우리를 통하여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어달리기 선수의 임무가 그러하듯이 그 연결을 제대로 이루어낼 때에 우리의 삶은 의미가 주어집니다.
경남 거창군에 사시는 정울순 할머니가 숨바꼭질이라는 시를 쓰셨습니다. 원래 글을 읽지 못하시는 분이셨는데 어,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한글을 열심히 보셔서 드디어 팔십 년 만에 어, 연필을 손에 쥐고 직접 시를 쓰셨습니다. 글을 배우고 나니까 이 정울순 할머니의 눈에 오만 대가 다 한글로 보였답니다. 아, 숨바꼭질이라는 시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만 대 한글이 다 숨었는 걸 팔십 넘어 알았다. 낫 호미 괭이 속에 기역 기역 기역, 부침개 접시에 이응 이응 이응, 달아놓은 곶감엔 히읗 히읗 히읗, 제 아무리 숨어봐라 인자는 다 보인다. 인자는 다 보인대요. 한글을 몰랐을 때는 이런 세계가 안 보였는데 한글을 깨우치고 나니까 낫과 호미와 갱이 속에 기역 글자가 보이고 부침개 접시에 이응이라는 글씨가 보입니다. 달아놓은 꽃감엔 히읗 히읗 히읗이 보입니다. 제 아무리 꼭꼭 숨어봐도 소용없습니다. 이제는 정우순 할머니의 눈에 다 보입니다. 팔십 년 동안 까막눈으로 사셨던 정울순 할머니의 눈에 비친 세상이 한글을 깨우치고 난 다음에 얼마나 눈부셨는지 모릅니다. 할머니는 그래서 인자는 다 보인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인자는 다 보인다. 이 정울순 할머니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상 속에 담긴 하나님의 나라, 유한한 인생길이라는 유한한 속에 담긴 하나님의 나라라는 영원함이 우리의 눈에도 인자는 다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없었을 때는 안 보여요. 믿음을 가지지 않고 확률과 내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만 끙끙대며 살아가려고 했을 때는 보아도 보지 못해요. 사람들을 신뢰하기가 어려웠었고 다른 사람이 다 나를 누르고 이기려고 하는 이기적인 모습만 보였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그 하나님 나라 원리로 이 세상을 보니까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세계가 보입니다. 한글을 깨우치니까 낫 호미 속에 기역이 보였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 깨우쳐지니까 일상에 의미 없게 보였던 그저 흘러가 버려, 버릴 것만 같은 모래 한 알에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꽃 한 송이 속에서 영원한 천국을 잇대어 생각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한 주간 우리들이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인데요. 한글을 깨우치지 못한 사람들은 보아도 보지 못하지만 믿음을 깨우친 사람의 눈에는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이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소자에게 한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께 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작은 것 속에서 영원한 것을 바라보실 수 있는 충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우리가 사는 일상의 삶에도 혼돈을 겪고 있는 이 대한민국 땅과 전 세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가 통제불능의 상황이어서 괴롭고 힘든 여정을 보내고 있지만 사막에도 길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혼돈의 와중에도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우물을 보게 하시고 꽃 한 송이 속에서 영원한 천국을 보았던 시인처럼 우리의 일상의 작고 초라한 삶의 모양 속에서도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우물을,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성을 바라보게 해 주옵소서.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축복임을 알게 하시고 언젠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순간 삶을 마감하게 되는 순간 역시 죽음이 우리를 맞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주셔서 늙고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지는 것을 한탄하거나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 주어주는 믿음의 사람들로 한 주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